인류의 조상이자 대표인 아담이 하나님이 주신 창조 언약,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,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를 어김으로 아담의 후손인 모든 인류는 이 원죄를 가지고 태어난다. 그러므로 어떤 사람도 구세주가 될 수 없다. 오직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나지 않고 여자의 후손으로 태어나야 구세주가 될 수 있다. 즉, 죄 없는 인간으로 태어나야 구세주가 될 수 있다. 그래서 죄 없는 몸으로 인간의 모든 죄값을 치러야 한다. 죄값은 사망이다. 그러므로 반드시 죽어야 한다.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여자의 후손으로 오셔서 죄 없는 완전한 인간으로 탄생하셨다. 그리고 우리 인간의 죄짐을 대신 지시고 저주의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 인간의 모든 죄값을 치러주셨다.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는 자는 구원받는다. 예수 그리스도는 무덤에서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. 죄가 없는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이다. 이 사실을 마음에 믿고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로 영접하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고 죄사함을 받는다. 죄와 상관없는 의인이 되는 것이다. 최고의 복된 인간이 되는 것입니다.